아씨.
길길길 멘트 어딨어? 멘트 새끼.
음.
멘트다.
따다다다다다다다. 왜 쫓아오지, 한결?
분명 멘트.
뚜뚜뚜뚜뚜.
죽여버리기 전에 나 쫓아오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어, 야, 멘트가, 배, 멘트가.
오, 아, 도망쳐. 어, 금이다. 안 돼, 꼈어. 안 돼, 앞에 금이 있는데 꼈어.
나도 꼈다.
안 돼,
나한테 오는 사람은 다 죽여버릴 거야.
하마터면 멘트한, 하마터면 멘트한테
누구야? 누구야?
아, 얘 걔야, 걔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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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스킨에 말해, 스킨에 빨리.
스킨은 일단은 여자의 갈색 얼굴에.
일반 스킨. 어우, 바로,
아, 나도 죽는다고, 이게. 그러니까 잘못 쓰면은.
아, 얘 두 명이야, 씨.
어, 쌍둥이가 쌍둥이를 죽였는데.
어, 뭐야?
어, 뭐야. 나이스.
여기 저항이랑,
아, 씨, 진짜.
재민.
여기 저항이랑 투명이 진짜 사기입니다.
아니, 살인자가, 아니, 살인자가 십사 퍼센트인데 왜 안 걸리냐고 도대체, 씨. 따끔, 아씨, 뺏겼어.
아유, 맵이 좀 그런데, 여기 좀. 맵.
어, 잘못하다가 떨어져, 떨어져, 어?
아나, 실명.
어, 뭐야.
어?
오지마, 이 새끼야.
아, 감속. 아, 물약기.
무슨 말이야? 아, 내 건데, 이 새끼가.
있어요. 힘. 아니, 멘트님 왜 저렇게 화가 많이 나시. 아니, 속도 좋아 포션.
야, 뭔가 이상한데?
나이스 저항.
한 번 먹은 포션은 풀슈대인가? I Y A M? 아, 저 사람인가 보네. Y I A.
Y I M?
Y I A M.
Y? Y? Y?
아, 쟤, 쟤,
I Y A M.
I
I
스킨, 무지개 스킨.
Y I M?
Y A. 아씨.
오케이.
왜 멘트님도 살아있는 건가?
예,
아니,
어, 나 살았어.
살인마 어딘지 알려주세요.
어, 뭐야.
나 저항 포션 있어.
어, 저기 있다! 예!
아, 그,
나이스.
오케이!
어, 내 시, 아, 왜 하필 내 시체 위에서 죽임?
내가 탐정이었다. 이 개자식.
왜 하필 내 시체 위에.
하하.
만나면 바로 죽여야겠다.
여기에서는, 여기에선 골드로 장난감 총이란 걸 살 수 있습니다. 그걸로 쏴야 돼요.
유몬 먼저 죽인다. 기다려라, 유몬.
야, 너 탐정인 것 같은데?
유몬 먼저 쏜다.
미친.
어, 유몬, 네 왼쪽. 어, 유몬 너 간다. 어, 유몬 나한테 칼 던진다, 칼 던진다, 칼 던진다. 오, 칼 던진다, 오, 칼 던진다, 칼 던진다, 오, 칼 던진다, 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어, 이거 레이싱 게임.
우와!
이상하다. 저 사람 다섯 번이나 마주쳤는데 한 번도 안 죽.
아, 그런가?
그러니까.
아닌가 보지 뭐. 뭔가 배트맨.
구라 아니야, 저거?
아무리 봐도 저 배트맨 사람 같은데, 배트맨? 베트남도 아니고.
아, 노잼.
아,
진짜 살인이 아무, 아무것도 안 일어나, 살인이. 이거 뭐 그냥 가만히 냅두는 건가?
살인이 왜 아무것도 안,
멍청한 건가, 이거?
뭐야? 야, 그냥, 그냥.
Why, please.
그냥 살인자가 멍청한 것 같은데. 멘트도 금 못 먹어서 저러는.
어?
이상한 개구리 여자, 이상한 개구리 여자, 이상한 개구리 같은 여자.
개구리 여자?
개, 어, 어? 어? 어?
새끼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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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발, 아이씨.
빨리. 어?
개구리 여자 어디 있는데?
아, 저 빨간색 같아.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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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A, R. 우씨.
I, I, P, 아.
살려주세요.
나도 같이 가자. 내가 지켜, 내가 희생할게. 너가 써.
아, 저리 가, 저리 가, 그냥 다 저리 가.
어.
다 거슬려.
어, 바나나다, 안녕? 바나나 캐시.
어, 바나나, yes, 바나나, yes, 바나나.
나이스.
오케이.
아, 뭐야, 이렇게 쉽냐?
에헤, 병신. 어, 내가 얼었는데?
C. 아, 제발. 아, 진짜.
은근 빠따 구라지.
아, 아니,
여기서
어, 안녕,
십오
뭘 할 수 있겠는데,
유몬.
퍼센트인데 왜, 씨.
여기서?
유몬 안녕. 유몬
삽
아, 몰라.
안녕.
나
구입할 수 있네, 이거?
유몬 안녕.
오늘부터 그냥 화, 금 안 모은다, 그냥.
유몬 안녕. 유몬 안녕. 유몬 안녕.
오지 마. 오지 마! 야, 이 개새끼!
유몬 안녕.
이야! 이거였죠? <laughs> 뭐야?
아, 나는 지도로 했는데. 어, 유몬 아닌 거 확인, 유몬 아닌 거 확인.
음, 나 아님, 일단.
어, 야, 뭐야!
뭐야? 어? 아, 누구야?
어, 멘트씨 죽었는데?
한결이야, 한결.
어, 개소리야.
한결이라고?
나 유몬이랑 같이 있어.
아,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유몬 뒤에 봐볼래?
도망쳐! 어?
아, 씨발. 진짜 유몬이었잖아? 이상하다.
와, 뭐지, 이거?
이상하다. 유몬이랑 다닐 때 아무, 유몬이 아무도 안 죽였는데. 저걸,
탐정끼리 첫 싸워 자빠져 있어.
아니야, 탐정 한 명이야. 탐정 아이, 프랑켄스타인이야.
어!
아, 탐정 그거 뭐야. 탐정이 원래 다른 타, 원래 탐정이 있었는데 그 탐정이 그 트롤짓 해가지고 이제
예.
아, 진짜, 씨. 와!
유몬! 잠깐만, 여기서 유몬.
어, 유몬이 벤트님을 죽였나?
한번 살려줘, 유몬, 유몬. 우리 함께해요, 저 탐정이다, 저 탐정.
안 죽었나 보네, 아직.
아이, 씨발.
오케이.
귀여워.
거기 왜 올라가?
아니야, 탐정 어딨지, 탐정? 탐정 어디서 죽은 거야, 도대체?
어, 안녕, 유몬.
오케이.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는데, 탐정.
뭐야, 이거? 이 말새끼는 뭐야?
한결님, 내가 유몬 위치 알려줄게.
예. 어, 안녕, 유몬. 잘 있어, 유몬.
어디 도망가? 어, 달리기가 안 되냐?
혼나드리면서.
안녕, 유몬 잘했어, 유몬.
강견님 오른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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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강견님 강견님 다시 오른쪽으로 가지 마. 오른쪽 가지 마. 오른쪽 가지 마. 피해 피해.
야! 씨! 아.
이응.
아, 나 어차피 나 금도 없어.
나도 그거 없어. 있네?
어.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이씨.
이거나 먹어라. 아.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초대 좀.
아, 이미 하고 있는데 이것만 끝나고.
아, 오케이.
이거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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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돼.
어, 어, 잠깐만요. 아, 안 돼, 나 떨어져야 돼, 이거.
아이씨.
어, 원래 이거 더블 점프가 열한 번이었냐? 다섯 번이었던 것 같은데. 어, 아, 안 돼. 아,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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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이, 안 돼.
아, 오케이, 살았고.
이런.
아,
유몬 떨어져, 유몬 죽어, 유몬 죽어라, 유몬 죽어라, 유몬 죽어라.
응, 안 죽죠? 응, 안 죽죠? 아, 제발.
유몬 뒤져라. 아니, 유몬이 사람을 죽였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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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보다 위에 플레이어가 있는데?
어, 안 돼. 내가 올라가야 돼. 어, 어, 내가 이겼네?
어, 뭐야, 일 등에 <laughs> 나한테 구속을 뿌렸지.
아싸.
아, 나 구속. 아,
아, 아, 씨.
또 떨어졌나. 근데 이거 더블 점프 이용하면 올라갈 수도 있네.
아, 그렇네. 안 됐다, 써야겠다.
어, 그렇네? 올라갈 수 있네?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좋았어, 나 맨 위 층으로 올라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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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씨.
얘 왜 저래?
아, 진짜. 아, 떨어졌어. 저 새끼가.
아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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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남았어, 씨발.
유몬 뒤져라. 유몬 뒤져라.
응, 난 안 뒤져. 응, 난 안 뒤져. 너나 뒤져라.
유몬. 난 이미 뒤졌어. <laughs> 그래야지 니가 안 뒤져라.
<laughs> 나 이미 뒤졌네.
유몬 뒤져라. 유몬 뒤져라. 유몬.
응, 난 뒤져라.
근데 이거 블럭 숨바꼭질은 없네.
블럭 손바퀴 이거 하나. 어이씨.
아니,
씨발! 어! 오케이!
나이스.
아야!
와!
빨개벗었어, 빨개벗었어, 살인마 빨개벗었어.
왔어! 와! 왔어! 어, 어,
미친 사람.
어, 유몬아, 니 뒤에 뭐 레슬러가 쫓아가는데.
어, 어.
소리를 얼마나 쳐지르는 거야.
어떻게 생겼더라? 어, 저, 아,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말이 안 나와. 못 들었어.
이 사람.
아! 아! 진짜, 씨.
와, 나의 저주가 통했다.
<laughs> 잠깐, 야, 씨발, 살인마가 내 옆으로 지나갔어!
와. 아, 살인자 두 명 알아는. 어, 사, 벤트님 살인자 두 명 알았는데 말해드릴까요?
빨리 말해, 이 새끼야.
저 알아요,
유몬 나한테는 안 알려줄 거니.
이, 이 씨바 새끼야.
오, 스티브다.
예.
스티브.
방금 본.
아!
네.
아!
야!
근데 벤트님이 안 죽었나? 아, 죽었나? 안 죽었나? 아, 죽었네.
난 살아있네.
안돼, 벤트님이 한숨을 쉬었어. 아이고, 유몬이 죽었어. 안 죽었네.
유몬 그냥 빨리 죽어라, 다시 시작하게.
그래, 다시 생각에 빨리 죽여.
저주 내려야지. 저주 내릴 거야, 유몬.
아, 저기.
유몬. 내가 죽여줄게, 뒤를 와봐, 유몬.
어, 안 죽네? 이런 식.
아이, 죽, 아, 까비, 팀 킬, 살인마다 피해, 피해. 유몬 피해.
<laughs> 아니, 날 쏘려고 해, 이 씨발.
<laughs> 아이, 무슨 소리야, 이거.
어, 꼴 좋다, 그냥. 아우, 꼴. 아우, 꼴. 감히 동기어주 날리고. 아우, 꼴 좋다. 아유, 저 사람만 불쌍하게 되네.
아이, 저 개새끼가! 아, 씨발.
아유, 저 사람만 희생됐네.
아, 아, 그냥 죽였어야 되는데. 이 진짜, 이 저 개야, 씨발, 진짜. 아.
아니, 왜 같은 팀을 죽이려고 하세요?
아, 아니, 해보고 싶어서.
벤트님, 유몬이 왜 저러는지 알아요?
왜요?
저랑 유몬이 같은 탐정이 됐어요.
네.
그런데 유몬이 저한테 활을 쏘려고 했길래 제가 피했거든요. 근데 뒤에 있던 사람이 맞아가지고 유몬이랑 그 사람이랑 죽었어요.
아, 진짜. 야, 멘트야.
그래가지고
멘트야, 거기 쭉 가봐. 거기 앞에.
아, 뭐야.
멘트였네.
벤트님이었어?
뭐야, 뭐 하다가. 아!
아, 투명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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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발! 와! 와, 깜짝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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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또 이 맵이네.